싸이월드에 이천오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까지 예, 사진을 누가 올렸는데요. 예, 그거 보다가 재인이 형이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예, 어저께 바로 전화드리고 오늘 출발합니다. 예, 저만 가는 건 아니고요. 제 아들이랑 예, 챔프 윤성이랑 같이 갑니다. 어? <laughs> 예. 그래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민폐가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그래도 방역수칙 잘 지켜가지고 민폐가 되지 않도록 조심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윤성이, 챔프 윤성 태우러 가도록 합니다. 자, 윤성군. 네. 안전 운행하겠습니다.
안전운행.
군산까지 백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적재물 쏟았나 보구만.
아, 적재물.
아,
참 적재물 고정을 잘해야 되는데 말이죠. 이제 조금 뚫리네요.
군산 왔습니다. 짜잔. 저희 이제 와, 반갑습니다. 재인이 형, 재인이 형 보러, 형수님과 재인이 형 보러 <laughs> 자, 이렇게 급하게 왔습니다. 와, 이제 형님 보인다. <laughs> 예, 군산클럽 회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예, 예, 귀용 누나라고 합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윤성이, 예, 챔프 윤성, 예, 자전거 꺼내다가, 예, 손톱이 들렸어요. 와. 그래가지고 예, 지금 치료 중입니다.
아프네요.
아,
두 가지 기술.
와우.
자전거 땅에다 세우기. 자전거 자전거 흔들리지 않고 땅에 세우기.
어, 이게 세워져요?
땅에 세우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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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거 엄-, 엄청난데요? 오.
그리고 자전거 안짝 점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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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자, 군산에서만 할 수 있는 안짝 점프.
안뜨. 그. <laughs> 아, 그거 돈 나가는 소리가.
나간 돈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보고 배우지 마. 영업사원이야.
<laughs> 와, 지금 타이어 비용이 지금 삼십 원 달았습니다. 와.
회전할 때마다 돈 나가는 소리.
와.
물가 다 터질 것 같아. 상체를 살짝 숙여야 되나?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한 방에 성공하면은. 잠깐만, 내 발이. 잠깐만, 야, 잠깐만, 내 발이. 야, 들어와, 들어와, 들어오라고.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자, 어, 어, 내 발. 와, 와, 됩니다. 예.
아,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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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아이고 멀어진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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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유연하게 안 타고.
둘, 어, 하나.
잠깐만. 나 이거 끼워주면 어떡해. 됐어. 됐어.
둘, 둘, 우리 좀 벌릴까?
잠깐만. 아.
아, 그럴까요? 좀 벌려볼까요?
어! 나 살려줘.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어.
어.
아니, 원하시면 좀 더 벌려드리고요.
<laughs> 아니야, 또 그.
자, 둘, 어, 좋아.
하나, 둘, 삼.
아니 아니 아니.
잡았어? 잡았냐고? 잡았냐고? 아, 너 씨, 야, 너 안 좋은 거 또, 또, 또 밀었어. 너 씨. 이러고 있는데 이번에 또 똑같이 이러고 있어. 내가 문제다, 내가 문제야.
하나, 자, 나는 받았어, 윤성아.
우와, 우와, 우와.
어. 아우.
순서는 알겠는데.
어, 이게, 아, 이게 완전 누가 잡아주는 거랑 깜빡이 되는데. 오케이.
오! 카메라.
천천히, 천천히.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아니다, 아니다.
이게 속도 안 맞아서 그래.
저 너무 흔들렸네. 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그 타고는 하지.
됐어, 됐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아.
너 이 새끼! 너는 맞았구나. 백스핀 블로우로 나 쳤어. 괜찮으세요? 아니야, 헬멧 있었겠다. 헬멧 안 써. 이래서 헬멧이 필요합니다. 이거 보호장비 꼭 하세요. 보호장비. 보호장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와.
아 이게 아니 내, 내가 내가 너무 틀렸다.
자연스럽게.
자, 갈게요.
왜, 왜, 왜? 너 또, 또, 또 꼭 질렀지? 이게 나는 너무 늦게 보여. 난 네 똥꼬만 보여. 아, 야, 가, 가, 가. 가. 안 맞아. 발이 안 맞아. 이거 오늘 타이밍이랑 발이랑 맞아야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 쉬운 게 아니야.
자, 선생님. 너는 안 맞다며.
어려워, 어려워.
나도 똑같아.
맞아. 한쪽만 되긴 해. 사람이 하는 게. 이게 반대로 하면 잘 될 것 같은데도 이상하게 안 돼.
왼쪽을 그냥 해보면 막상 되는데 뭘 놔두고 하면 안 돼.
음, 맞아. 뭐가 있으면 또 안 돼.
하자마자 나도 출발해야 되네.
일단 몰라. 민호가 날 박으면 운명이지 뭐.
오, 명장면.
아, 나도 형이랑 박는 줄 알았는데.
나, 나도 멈칫한다니까.
그러니까 멈칫하면서 떨어지겠다. 어, 어, 멈칫하면서 떨어지겠어.
뭐 내가 떨어져. 그러니까. 아, 내가 멈칫 안 해야 되는데. 아, 내가 이걸 안 봐야 되나 봐.
근데 눈 감고 일자로 가는 것도 어려워.
와, 무서워.
Hello. Do you want to play a game?
뛰기도 전에 넘어질 것 같은데?
<laughs> 이 차 시도. 삼 차 시도.
아! 또 빨랐다. 어, 지났다. 아, 지났는데.
아, 들어갔는데. 시원하네. 놀래네. 자, 휴식시간.
한번 해보자. 네가 자전거로.
저 죽는 거 아니죠?
아, 그래도 멋있다.
어, 오늘 될 거는 같아. <laughs>
형님, <laughs> 형님 이거 사기도 손발이 맞아야 잘 치죠.
오!
오! 아, 박윤성이! 박윤성이!